안녕하세요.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ESF 이용호 간사입니다. 십일월 칠일 일용할양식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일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본문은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다루고 있습니다. 세상에 잘 알려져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태어난 직후 구유, 즉 가축들의 여물통에 누이게 됩니다. 세상의 구세주로 오신 분께서 어떠한 이유로 넉넉지 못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지 본문은 말해줍니다. 세례요한의 출생 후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자신이 다스리던 땅 모든 곳에 호적할 것을 명합니다. 이 명령을 따라 요셉과 마리아를 포함한 로마에 속해 있던 모든 이들이 호적을 하기 위해 자기 고향을 향해 이동하게 됩니다. 유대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로 알려진 곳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마리아가 해산할 기한이 차게 되고 머무를 여관을 찾지 못한 상황 속 예수님께서 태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 과정을 보며 크게 두 가지를 묵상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태어나심의 배경에 대한 묵상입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의 상황을 아주 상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서도 언급되어 있는 것과 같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마리아에게 잉태되게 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생각했을 때 마리아가 잉태되는 시기 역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때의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 준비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을 하러 가게 된 일도, 예수님께서 구유에 누이신 일도 하나님께서 모두 계획하신 일이라는 겁니다. 상당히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외국인들을 흡수해 나가는 나라를 보다 안정적으로 통치하기 위해 호적을 명한 것이 사실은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위한 준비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묵상하면 어떤 생각과 마음이 드시나요? 내가 계획하고 뜻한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통치 아래에 있어서 내 생각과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가는 이 사실이 너무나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놀라운 사실을 기억하고 묵상하길 원합니다. 지금 주어진 상황과 환경이 어떻든지 하나님께서 모든 순간을 붙들고 계십니다. 당신의 뜻과 계획을 따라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일의 결과를 다 주께 맡기고 기도하며 나아가면 됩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 됩니다. 비록 그 과정과 모양이 나의 생각과 뜻에 맞지 않게 진행되더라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예수님께서 태어나 누이신 구유에 대한 묵상입니다. 세상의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께서 변변치 못한 장소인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세상의 구세주라는 자가 구유에 누였다는 것이 참 놀랍고 왜 하필이면 구유에 누이셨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상황적인 이유를 넘어 하나님의 계획이 여기 있었음을 떠올려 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게 만드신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이와 굉장히 비슷한 상황이 예수님의 삶에서 한 번 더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인데요. 예수님께서는 건장하고 튼튼해 보이는 말이 아닌 나귀 중에서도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메시아, 구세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영적인 메시아로 오셨으며 어려운 상황에서 살아가고 있던 이들 가운데 보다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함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땅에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닌 이 땅을 섬기러 오셨음을 나타내고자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유에 누이시게 된 예수님, 그 하나님의 계획은 죄인들을 섬기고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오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생애 전체는 이미 하나님께 드려지고 이 세상을 섬기기 위한 삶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이전에도 직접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어려움들을 경험하시고 이후 말씀으로 이 땅을 회복시키신 주님이었던 겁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자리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맡겨진 직급이나 직분이 있을 겁니다. 회사에서, 교회에서, 가정에서, 혹은 캠퍼스에서 여러분들 가운데 맡겨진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로, 청지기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주인 되려 하고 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우리는 이 점으로부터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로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는 속한 공동체를 섬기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 영혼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지, 여러분이 그 자리의 주인이 되어 자기 원대로 살게 하시기 위함이 아님을 이 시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일용할양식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안에서 더욱 거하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심의 배경과 같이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의 전적인 부분들을 내어드리고 구유에 누이신 주님을 기억하며 이 땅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겨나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더욱 이루어지고 영혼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